자, 골라골라 중고자전거 두 대 올려봅니다. 중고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한번 잘 보시길 바라고요. 아무리 자전거가 좋아도 사이즈가 안 맞으면 안 되겠죠? 자, 먼저 첫 번째 자전거, 요 자전거는 사이즈 이십구 휠, 그리고 프레임이 조금 커 보이죠? 네, 십구 프레임으로 해서 어, 키 백칠십육부터 백팔십오, 육까지 타실 수 있는 유효 범위 프레임입니다. 자, 하나하나 스펙을 살펴볼까요? 먼저 구동계부터, 구동계 엑스엑스원, 어우, 비싸겠죠? 엑스엑스원 전자식, 뒤에 배터리 있죠? 전자식 뒷드레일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앞에는 스타일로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고, 앞에는 삼십사 티, 뒤에는 십에 오십 티입니다. 십에 오십 티. 이 정도면 음, 평지 속도가 거의 사십 킬로미터 이상 달릴 수 있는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프터 전자식이죠. 전자식 장착되어 있고요. 앞에 샥 볼까요? 샥은 리콘 락샥 리모트 있고요. 타이어는 슈발베 레이싱 랄프 에딕스 모델로 교체가 되어 있고, 휠 보셨습니까? 휠은 카본 휠입니다. 카본 휠에 tubeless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프레임은 올 카멜레온이에요. 올 카멜레온 맥스 최상급, 맥스 티 천 최상급 원사를 가지고 만든 카본 프레임이고요. 전립선 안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바는 구도 핸들바 장착되어 있어요. 편안하게 구도 핸들바 장착되어 있고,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스램 레벨 브레이크, 기본 유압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레인보우 색상의 로터가 장착되어 있어요. 영상 한번 보실까요? 자, 갑시다.
자, 이거는 두 번째 자전거. 이것도 중고입니다. 프레임은 프레데터 프레임입니다. 프레데터 최상급 프레임에 사이즈가 맞아야겠죠. 휠은 당연히 휠은 이십구 인치, 이십구 인치, 프레임은 좀 작죠? S 사이즈입니다. 키 백육십이, 삼부터 백칠십이 정도까지 예, 허용 범위입니다. 요 자전거는 어, 조금 비쌉니다. 왜냐하면 모든 부속품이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제일 좋은 것만 들어갔습니다. 이 구동계부터 볼까요? 자, 구동계는 엑스엑스원 크랭크 삼십사 티가 기본인데 삼십육 티로 바꿨습니다. 평지 속도를 더 올리기 위해서 삼십육 티로 교체를 해서, 어, 일반 평지 도로 주행이 아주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르막길 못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뒤에 십에 오십 티 장착되어 있어서 충분합니다. 뒤에는 엑스엑스원, 엑스엑스 모델 전자식 뒷드레일러, 레인보우 색상의 sprocket, 엑스엑스원 sprocket, 체인도 레인보우 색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샥을 볼까요? 샥. 어, 샥은 폭스의 factory 에스씨 최상급 가시마 코팅된 샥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건 리모트가 없는 모델입니다. 도로만 쭉쭉 달리니까, 아, 그, 그렇게 뭐 크게 리모트 작동할 일이 없기 때문에, 아, 가볍게, 선도 없지 않습니까? 선이 브레이크 선 두 개밖에 없어요. 아주 간결하죠. 구도 핸들바 했고요. 요거는 스템을 좀 짧게 해가지고 편안하게 타시려고 했습니다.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엑스티알 최상급, 최상급으로 들어가 있고요. 로터, 로터는 스램 센터라인 로터로 장착되어 있고요. 엑스티알 방열 기능이 있는 패드 장착되어 있는 엑스티알 캘리퍼입니다. 자, 이어서 휠을 볼까요? 휠은 디티 스위스 올라가 봅시다. 저기 뭐라고 써있죠? 엑스알씨 카본 wheelset. 오, 비싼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슈발베 레이싱 랄프, 그리고 tubeless 되어 있고요. 그립은 가죽 그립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자식이랑 쉬프트에 선이 없죠? 무선. 우리 신형이에요, 이거는. 구형은 여기 사이에, 저 사이에 엄지를 넣어서 위아래 이렇게 하지만, 이건 이제 편하게 눌러서 작동하는 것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아, 프레임 색상은 올 카멜레온. 안장은 일반 안장이에요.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습니다.